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케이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에이치에스케이 칠 급에서 구 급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비 특강을 이제 어느덧 오 회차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네요. 어, 칠 급에서 구 급까지가 시험은 정식적으로 시행은 됐지만 지금 다른 급수처럼 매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차분차분히 기초부터 하나하나씩 닦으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제가 지금 계속 대비 특강을 칠 급에서 구 급은 장문과 통번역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듣기랑 독해 같은 경우에는 육 급의 연장선상에서, 그래서 육 급처럼 어, 칠 급에서 구 급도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유형을 분석해서 공부를 하면 충분히 대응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 육 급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대를 맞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문제 많이 풀어보시고 계속적으로 같은 그런 패턴으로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사실 장문이랑 통번역입니다. 장문 통번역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새롭게 지금 만들어진 부분이기도 하고 굉장히 고급의 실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이 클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지금 시험이 매달 이렇게 정식적으로 시행되기 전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시간이 좀 걸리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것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하나하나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유형은 계속 확인을 합니다. 제가 매달 대비 특강을 진행을 할 때마다 아무래도 어, 까먹을 수가 있거든요. 시험이 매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아, 어떤 유형이었지 하고, 장문 같은 경우에는 도표와 주제가 주어지고 내가 장문하는, 아, 맞다, 도표 보고선 거기를 이용해서 도표 보고 장문하는 거는 이미 도표에 많은 내용들이 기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장문은 사실 다른 그 타 언어 시험과 마찬가지로 주제를 던져주면 내가 에세이 쓰듯이 글을 쓰시면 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번역 같은 경우에는 단문이랑 장문이 있습니다. 사실 그냥 뭐 글을 육 급처럼 요약해서 쓰거나 아니면 어떤 한 주제를 가지고 내가 내용을 쓰는 것까지는 훈련을 통해서 될 수 있는데, 이게 번역이랑 통역이라는 게 나와요. 나의 모국어를 제이 외국어인 중국어로 번역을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상 실질적으로 우리가 중국어를 배우고 학습하고 또 칠 급에서 구 급 정도로 고급 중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분의 경우에는 뭐 직장 생활을 하던 나중에 뭐 일을 하던지 간에 번역이나 통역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중국어 실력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는 영역이라서 이 칠 급에서 구 급에서 통번역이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문과 장문, 짧은 거는 좀 쉬워요. 생활적인 표현들. 장문은 좀 길고 시사적인 내용들이 모의고사나 실질적인 시험에서 또 출제가 됐기 때문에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하기는 편의상 통역을 말하기에 같이 넣었습니다. 통역 같은 경우도 한국어를 중국어로 통역을 하는데 말로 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이 통번역 장문 기초훈련을 하면서 마지막에 문장을 꼭 암기하라고 암기훈련까지 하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통역 때문이에요.
우르르 나와야 되거든요. 그냥 가뜩이나 긴장했는데 텍스트도 어려운데 이거를 중국어로 바꿔야 되는데 입에서 잘 안 붙고 계속 우리 앉아서 쓰면서 공부하거나 읽으면서 공부하잖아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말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암기하는 훈련은 좀 필요한 부분이 바로 통역 부분이고요. 그리고 자료를 이용해서 작문이랑 비슷해요. 자료를 보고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아무런 자료 없이 들어요. 듣고 질문을 하면 거기에 답을 해야 돼요. 난이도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게 사실 이 시험 자체가 그냥 뭔가 제시되어 있거나 객관식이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내가 그냥 나의 오롯이 나, 내가 갖고 있는 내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는 중국어 기본 실력으로 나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기초훈련을 단단히 해놓으셔야 돼요. 문장 분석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가 그 육 급을 가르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육 급까지 올라오면서까지도 문장 분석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중국어 문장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냥 해석만 해요. 근데 해석도 그냥 대충 이제 그 단어의 뜻 가지고 중국에서 오래 사신 분들은 아 그냥 흘러가는 뉘앙스나 느낌을 아시니까 그냥 그렇게 가요. 근데 정제되어 있는 고급 중국어를 서면으로 제대로 번역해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능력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중국어 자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해석 문제가 아니라 중국어는 보통 어떠한 구조로 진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의 문장의 패턴을 갖고 있는지를 이해하셔야지 문장을 쓸 수 있어요. 왜요? 한국인처럼 쓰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한국인처럼 콩글리시 영어 하듯이 한국인처럼 중국어를 쓰면 다 중국말로 돼 있는데 한국인은 오히려 이걸 알아요. 근데 중국인이 이 글을 보고 무슨 글인지 몰라요. 중국인처럼 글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중국어 문장을 분석하셔야 되고요. 한국어를 중국어로 번역을 해야 하고 통역을 해야 하는 시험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한국어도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번역 연구는 표현 연구 패턴 계속 연구하셔야 돼요. 중국어가 사실은 제가 중국어 강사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영어보다는 사실 패턴이 좀 덜 복잡해요. 동사의 변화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패턴 연구해 주시면 좀 재밌을 수 있어요. 암기는 통역 때문에 하는 겁니다. 통역과 말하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암기해라가 아니라 입으로 계속 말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 고질적인 것 중에 하나가 중국에서 오래 유학하거나 체류해서 공부하시지 않은 분들의 경우에는 말 많이 안 해보시잖아요. 무조건 문장을 암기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문장 갑니다. 아무래도 지금 오 회차 대비 특강이고 제가 지금 기초훈련을 다지고 있는데 나 좀 중국어 게, 제법 괜찮게 해 해도 이 문장을 아예 없는 데서 여러분이 이 문장을 창조해서 쓰실 수는 없을걸요? 해석은 다 하고 난이도는 별로 안 높은 문장이어도. 그렇기 때문에 아주 어렵지 않은 육 급에서 조금 쉽게 나오는 문장들 위주로 제가 지금 선택해서 훈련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걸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걸 중국어로 구사하는 거기 때문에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육 급까지 여러분들이 계속 공부하시면서 사실 특별하게 중국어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공부를 교육받으신 분 아니면 하나하나 분석해서 중국어 문장을 제대로 구조적으로 파헤치는 훈련 많이 안 해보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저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장에 쭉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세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내가 이거를 몇 번이나 읽고 덮어놓고 똑같이 구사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봅시다. 하나씩 하나씩 저랑 문장 분석을 좀 해볼게요. 内行이 있고 外行이 있어요. 중국인들이 문장을 구사할 때 굉장히 좋아하는 그 용법 중에 하나가 상반 구조예요. 그러니까 대구를 쓰는 걸 좋아해요. 그죠? 그래서 이게 문장이 같은 패턴인데 상반 구조로 흘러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内行이 있고 外行이 있어요. 이거는 번역에서도 적용이 되지만 여러분이 주제를 주고 주제를 주고 글을 쓸 때 이렇게 어떤 성어나 고어들이 나오고 이거에 대해서 너의 생각을 이야기해 라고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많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일부러 이 문장을 골라봤습니다. 内行은 看门道를 보는데 外行은 看热闹를 본대요. 뭔가 딱 구조가 잡혀있죠. 内行이랑 外行에 대한 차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보시면 说的是 이게 말하고자 하는 건 일반적으로 앞에 이런 문장들이 나오면 그거에 대한 해석이 반드시 나오게 돼 있어요. 内行이랑 外行의 차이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 문장을 분석하는 이유는 중국어 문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두 번째 결과적으로는 정확하게 한국어로 번역을 하고 그 한국어를 다시 중국어로 번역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주어, 술어, 목적어를 나누셔야 돼요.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이 문장 안에는 주어, 술어, 목적어, 주어, 술어, 목적어가 돼 있지만 이게 전체로 크게 해서 얘가 말하는 것은 이게 전체 주어가 되는 거고요. 술어, 얘랑 얘의 차이점이다. 상반구조 파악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문장 에세이 같은 거 쓰실 때도 이렇게 상반구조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한국인은 이렇게 하는데 중국인은 이렇게 해. 한국인은 식생활이 이런데 중국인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문장이 굉장히 짜임새 있게 될 수 있거든요. 자, 두 번째 볼게요. 内行이 是指 이런 표현 막상 떠올리려고 그러면 떠올리지 않을, 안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번역이나 이때까지 모의고사나 실질적인 시험 시행된 걸 보니까 어, 이러한 구문들이 가리키는 것은 해서 내가 써야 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이 오겠더라고요. 기억하시면 좋죠. 内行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무엇이다. 어떠어떠한 사람이다예요. 얘네는 다 수식입니다. 철저하게 한번 다시 분석을 해볼까요? 이러이러한 사람을 가리킨대요. 对有知识经验이에요. 뭐뭐에 대해서. 이런 것들 다 써주시면 좋, 이거를 스스로가 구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떠한 사물이나 일에 대해서 요 가져요. 풍부한 지식과 경험을 가지는 사람.
왜 이렇게 열심히, 선생님 저 이거 해석되는데요? 어, 덮어놓고 너 중국어로 써봐. 쓸 수 있어? 못 쓴단 말이에요. 다 하셔. 内行是指对 뭐에 대해서 어떠한 事物나 사건에 대해서 有丰富的知识랑经验을 가진 的人까지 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중국어를 쓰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지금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 중요한 건 内行을 얘기했잖아요. 그럼 이제 대꾸를 하잖아요. 外行 해놓고 요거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점수 달라질 수 있어요. 고급 표현이에요. 内行은 이렇고 外行은 이래 이렇게 쓰는 것보다 内行은 이런데 근데 外行의 경우에는 오히려 달라라는 뉘앙스를 이 则 하나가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나누어졌을 때 상반되고 대조되는 내용을 언급을 할 때 이 则가 굉장히 고급적인 표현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거죠. 外行则刚好相反 딱 달라. 나열할 때 꼭 써보세요. A는 이런데 B의 경우에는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어요. 약간의 역접의 뜻을 좀 갖고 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内行人能看出가 나와요. 그러니까 주어 술어 목적어를 나누는데 아, 内行人이 주어고 看出 할 수 있대요. 本领이랑 뭐 窍门 등등을 할 수 있대요. 주술목 목적어는 굉장히 분명한데 어휘를 좀 분석을 해볼게요. 看出 뒤에는 看到가 나와요. 그런데 内行에서는 看出를 쓰고 外行에서는 看到를 쓰거든요. 이 뉘앙스를 알고 내가 진짜 문제, 문장을 쓸 때 이 뉘앙스를 살려서 쓰면요. 중국인들이 어려운 어휘를 써서 놀래지 않고요. 요런 뉘앙스를 알고 정확하게 쓰는 거에 놀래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좀 보시면 本领 같은 경우에는 수완이나 능력이라서 알면 되고요. 窍门 같은 경우에는 비결이나 비법이라서 단어들은 육 급에서 다 걸쳐져 있는 고급 단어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内行人은 이거를 알아내는데 근데 外行人은 而이 들어가요. 같이 좀 비교해서 보려고 제가 사 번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죠. 则를 통해서 内行이랑 外行에 대해서 나누고 있다는 걸 보여줬죠. 자, 두 번째 키워드 而를 쓰시는 게요. 그러나 근데라는 뜻이 있거든요. 나열할 때 이 而 쓰면 진짜로 고급 표현을 사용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而를 여러분이 보시고 해석하실 수 있는 것만으로서 넘어서서 여러분이 진짜 문장을 구조를 알고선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只能 단지 看到 할 수만 있대요. 표면 그리고 시끌벅적한 거 이것만 볼 수 있대요. 자, 그러면 다른 건 주어 술어 목적어 위주로 갈 수가 있는데 아, 看到랑 看出가 뭐가 다르냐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看이라는 동사에 出라는 보어가 붙었을 때와 到라는 보어가 붙었을 때의 차이점이 뭐냐면 出는 나오는 거죠. 내가 딱 봤을 때 어, 딱 나와요. 어, 저 사람 딱 보니까 한국 사람인 게 확 나와. 그, 그 아우라가 나오는 거죠. 아, 저 사람 뭐 가, 가장 웃기는 그런 비유를 들면 저 사람이 코 수술을 했어. 나는 알아채겠어. 我能看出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뭔가 내가 내 인지 능력을 가지고 센스 있게 알아내고 내가 그게 보여 할 때 나는 알아차렸어 이럴 때 看出를 쓰거든요. 근데 看到는 그냥 물리적으로 보는 거야. 나 봤어. 나 가서 만리장성 봤잖아. 나 어제 그 물건 봤잖아. 그냥 보는 행동을 看到, 그 본 게 된 거예요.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看出랑 看到를 일부러 이 중국인이 완벽한 중국어 문장을 쓴 거잖아요. 의도적으로 나눈 거예요. 内行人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잖아요. 外行人은 문외한이고 전문가, 내가 그 업계에 있는 사람이야. 그럼 나는 그 비법이나 비결이나 남들이 못 보는 걸 내가 알아챌 수 있다로 看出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중국어 문장을 이때까지 배우시면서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공부를 안 하셨으면 이런 문장을 구사를 못해요. 이 뉘앙스 차이예요. 그러니까 작문이랑 통번역을 할 때 있어서 저도 제가 전공이 대학원에서 동시통역을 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거든요. 중국어 문장 분석이 전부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머지는 단어 외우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한국어 문장 분석 및 한중 번역이에요. 그러니까 한 문장 갖고 우리가 완전히 이제 뿌리를 뽑는 거죠. 얘를 한국어로 쭉 분석을 했어요. 이제 만약에 한국어에 번역이 돼 있으면 이걸 중국어로 살리는 작업이에요. 전문가는 요령을 파악하고 문외한은 구경을 한다. 이제 떠오르죠. 아, 전문가 여기서 专家 안 쓰잖아요. 왜? 전문가랑 문외한이 나눠지니까 内行이랑 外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진짜로 중국인 같은 중국어가 구사가 되는 거죠. 제가 계속 이 방법을 사용하는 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전문가와 문외한의 차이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内行看门道 이게 이제 요령이에요. 그 가, 가문만의 그 학문만의 비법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外行 같은 경우는 热闹 시끌벅적한 것만 보니까 区别 구별점을 얘기하는 거다. 说的是内行与外行的区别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전문가란 이미 다 했잖아요. 전문가란 여기서도 또 内行 써야죠. 어떤 사물이나 일에 대해서 아, 对 있었었지. 某个事物다 일에 대해서 事情에 대해서 有丰富的知识랑经验을 갖춘 的人이며 그죠? 그 다음에 문외한 外行은 则 완전히 相反이다. 이게 보면서 다 그려지는 거예요. 전문가란 그리고 문외한이란 어떤 사물에 대해 풍부한 지식과 경험을 갖춘 다 맞잖아요, 아까. 여러분이 이러한 디테일들을 살려서 문장을 얼마나 쓸 수 있는지, 이 절을 살리는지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이 이런 문장을 쓰시고 완전히 자유롭게 구사가 될 때 육 급에서 칠 급, 아니 칠 급에서 구 급에 우리의 통번역이 다 해결이 되는 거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문가는 사물의 본질이라는 요령, 방법까지도 꿰뚫어 볼 수 있다. 이렇게 고급으로 표현해놨잖아요. 만약에 한국어로 번역을 한다면 이거를 꿰뚫어 볼 수 있다로 번역할 수 있어요. 꿰뚫어가 뭐야? 그죠? 이거를 만약에 중국어로 쓰라고 해요. 한국어로 이렇게 나오고 어떻게 쓰지? 看出를 제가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설명을 드린 거예요. 本领이랑 窍门은 단어 외우시면 됩니다. 단지 겉모습만 보고 表面, 凑凑热闹 정도는 기억하시고 익혀두시면 되죠. 내가 새롭게 배우는 단어로.
자, 이제는 마지막 훈련은 제가 막 굉장히 열심히 중국어로 문제, 문장을 분석을 해드렸고 한국어를 다시 중국어로 바꿨고 마지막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딸딸 외우셔야 돼요. 머릿속에. 内样은 看门道를 보고 外样 같은 경우에는 热闹를 보고 이게 说的是 뭘 말하는 거냐면 内样 같은 경우에는 对 뭐의 일에 대해서 有什么什么什么的人을 말하고 그 다음에 外外样 같은 경우에는 반대다. 이, 이런 식으로 看到랑 다 구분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계속 외우세요. 툭 치면 나올 정도로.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암기하기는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얘를 한번 열 번 쭉 읽고 시간 얼마 안 걸려요. 보지 않고 읽고 해서 완전히 내 입에 닿아서 통역 시험 때도 말하기 시험 때도 툭 치르면 여기서 한두 문장은 나올 수 있게. 여러분 칠 급에서 구 급이 통번역 작문이 <laughs> 굉장히 갈 길이 멀어요. 사실은 중국어를 완전히 내가 편하게 구사하지 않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 방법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차근차근히 우리가 갈 길은 멀지만 칠 급과 구 급의 작문 통번역을 정복할 때까지 하루에 삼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이렇게 연습해 주시길 바라면서요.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